네, 이제 문제 프린트하는 법 보여드릴게요. 저, 저하고 관련된 문제들 이렇게, 어, 만들어 놨어요. 글씨를 일로 제일 작게 해서, 어, 최대한 종이를 아낄 수 있게 해놨고요. 이거를 새벽 세 시, 다섯 시, 그리고 아침 여섯 시, 일곱 시, 여덟 시 이때 뽑아냅니다. 그러면 문제가 같이 뽑힙니다. <laughs> 그리고, 음, 보통 열 장씩 한꺼번에 뽑고요. 시간마다 한 번씩 뽑아요. 문제를 풀면서 문제를 뽑기도 하고, 그리고, 어, 집에 있는 문제들, 제가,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 버리기도 합니다. 네, 문제 이제 다 뽑았고요. 그리고 답지를 복사를 합니다. 아침이나 새벽 세 시, 다섯 시 이때는, 어, 좋은 시간이어서요. 답을 복사하면 행운이 찾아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